안녕하세요. 꿈 많은 예비역 중입니다. 오늘은 이제 국토대장정 가기 드디어 하루 전날이고요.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제가 국토대장정을 어떻게 준비를 해왔고 어떤 준비물을 챙겨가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이제 제가 국토대장정을 가게 된 이유는요. 우선 저는 올해 초까지 해병대 장교로서 이제 군 복무를 했었고, 전역 이후에는 교사가 되기 위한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임용고시에 대한 공부가 잘 안 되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간혹 뉴스에서 교사에 대한 안 좋은 내용이 나올 때마다 그런 동기부여를 조금씩 잃는 것 같아서 그런 동기부여도 이번에 받을 겸 국토대장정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제가 가는 국토대장정은 일반적인 국토대장정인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그런 일반적인 국토대장정과는 다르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한테 좋은 추억을 선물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좋은 인연이 되어주신 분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는 그런 국토대장정이에요. 그래서 거리는 약 750km 정도 지금 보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분들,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을 만나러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걱정도 되지만 설레기도 합니다. 그래서 꼭 완주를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응원해 주시리라 좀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국토대장정간 이동하게 될 경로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제가 가는 국토대장정이 제 소중한 인연들을 만나러 가는 거다 보니까 일반적인 국토대장정 경로랑은 조금 다른데요. 우선 경로를 보면 제가 거주하고 있는 서울에서 시작을 해서 약 이틀간에 걸쳐서 인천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인천 이후에는 이제 배를 타고 제가 군생활관 근무했던 서북도서 중 하나인 대청도, 그리고 서북도 최북단에 있는 백령도까지 방문할 예정이고요. 일정이 마무리되면 다시 배를 타고 인천을 온 이후에 해병대 2사단이 있는 김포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김포 이후에는 김포국제공항까지 이동한 이후에 비행기를 타고 해병대 9여단이 있는 제주도까지 이동을 할 거고요. 제주도에서는 한라산을 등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주도 일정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비행기를 타고 김해국제공항, 지금의 부산이죠. 이동한 이후에 경상도는 창원, 부산, 울산, 경주, 대구, 영천, 그리고 해병대 1사단에 있는 포항까지 이동한 이후에 구미까지 이동을 하면 경상도 일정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옥천, 대전, 세종, 천안까지 이동하면 충청도 일정이 마무리가 되고요. 경기도는 평택, 화성, 수원, 부모님이 계시는 서울 최북단까지 이동을 하면 국토대장정 일정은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국토대장정과는 다르게 들려야 할 장소가 많다 보니까 일정은 한 달 정도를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국토대장정 준비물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우선 속옷이랑 양말, 그리고 옷가지들을 준비를 했고, 모자는 제가 중위로 전역을 했기 때문에 중위 모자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영양제랑 상비약을 준비했고요. 여기 물통, 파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들이죠. 안전을 위해서 이제 가방에다 달 수 있는 야광밴드, 그리고 자전거 후미등, 이제 가방에 좀 달아가지고 야간에도 이제 걸을 때 좀 안전에 좀 유념할 수 있게 준비를 했고, 그리고 이제 헤드랜턴, 그리고 나서는 이제 깔개, 그리고 촬영 장비, 이제 삼각대 같은 것들, 무릎 보호대, 그리고 마사지볼 등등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현재 교정 치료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귀찮긴 한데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교정기도 챙겼고요. 그리고 노트북, 그리고 보조 배터리들, 그리고 세면도구, 물티슈, 그리고 좀 요번에 하나 만들었습니다. 국토대장정 깃발이랑 태극기, 그리고 주력이 될 신발들. 제가 요번에 한라산 등반도 예정이 돼 있어가지고 등산화를 챙겼고요. 주로는 이 운동화를 신고 도보를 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가방 이렇게 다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는 다 끝났고요. 이제 백패킹, 패킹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저 준비물도 다 넣고 내일 드디어 떠나게 됩니다. 걱정도 크지만 제가 마음 먹은 만큼 꼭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꿈 많은 예비역 중입니다. 오늘은 국토대장정 가기 하루 전날이고요. 내일부터 많으면은 한 3, 40km, 적으면 한 10에서 20km 정도를 걷게 되는 국토대장정 여정이 시작될 텐데, 너무 갑작스럽게 많이 걷다 보면은 좀 무리가 될 수 있어서 오늘은 예행 연습차 워밍업 차원으로 한 10km 정도, 한 2시간 정도를 걸어볼 생각입니다. 오늘 구체적인 일정은 우선 제가 거주하고 있는 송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임용 공부하면서 근무했던 강남 그리고 석촌 일대를 좀 걸어볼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국토대장정 출발하면 한 달간 이제 어머니를 못 보기 때문에 저녁 식사를 어머니랑 좀 하고 일정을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석촌 지하차도에 진입했습니다. 오늘 여태까지 같이 근무했던 매니저님이랑 점심 식사를 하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점심 식사하고 그 다음 일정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말 동안 근무했던 가민 석촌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행사 기간이라서. 와, 두루치기가 내가 아는 두루치기 느낌이 아닌데?
계세요.
뭔데요, 그러면?
약간 제육볶음 느낌인데 두루치기는.
밥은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 반찬 필요하시면 저쪽에서 섞어 주시면 돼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매니저님.
자작하니까 두루치기 아니에요.
우리 귀염둥이 매니저님. 자, 오늘 강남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 가요.
네.
아,
화이팅!
화이팅!
갔다 올게요.
네.
고생하시고. 자, 이제 강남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송파 탄천 자전거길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페이스가 12분대네요. 1km에 12분대로 지금 걷고 있고 약 8km 정도 남아서 1시간 반 정도면은 강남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계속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길 중간중간에도 대낮에 고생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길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거겠죠? 고생 많으시네요.
월요일 오후에 자전거 도로는 이렇게 평화롭습니다. 이제 긴 자전거 도로도 끝이 보이고 3분의 2 정도 왔어요. 3분의 2 정도 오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렸고, 그 자전거로 오는 거랑은 차원 좀 다르게 좀 힘드네요. 내일부터 이제 본 게임 시작인데 이렇게 잘 이겨낼 수 있겠죠? 걱정이 큽니다. 자, 드디어 길고 긴 자전거 도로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양재동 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 이게 자전거로 가는 거랑 걷는 거랑 좀 차원이 다를 정도로 힘이 드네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밍업으로 한 10km 정도 걷는 거다 보니까 쉼 없이 계속 걷고 있는데, 내일부터 시작되는 일정에서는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10분 정도 쉬는 그런 루틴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강남역 한복판에 진입을 했고요. 두 번째 목적지인 제가 군생활 전역하고 약 5개월 동안 근무했던 짐키친 강남점에 5분 안에 도착 예정입니다. 사실 처음 시작했던 요식업이어가지고 걱정도 많았는데 그만큼 뿌듯함도 많았던 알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근무했던 분들 찾아뵙고 세 번째 일정, 어머니 만나는 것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 원래 제일 바쁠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좀 마실 것도 좀 사다 드리고. 안녕하세요. 원래 월요일이 제일 바빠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짐키친 강남점은 지금 헬스장 안에 샵인샵 느낌으로 있고요. 기타 모델을 선물로 드리고 갈 예정입니다. 으쌰. 와우.
선물입니다. 선물이에요.
왜 촬영 중이에요?
네. 저랑 같이 근무를 했던 짐키침 강남 가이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아우.
<laughs> 오늘 많이 안 바쁘시죠?
네, 괜찮습니다.
저 내일부터 국토대장정 갑니다.
혹시 잘 먹을게요.
네. 네, 여러분 아무튼 저는 아무쪼록 내일 이제 드디어 떠나게 되고요. 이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제 마음 먹은 만큼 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꼭 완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국토대장정을 준비했던 과정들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토대장정 가기 2주일 전이고요. 사실 몇 달 전부터 이제 국토대장정을 좀 성공적으로 완주하고 싶어서 러닝 같은 좀 체력 훈련을 했었는데, 오늘은 그 과정을 좀 영상으로 담아보고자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러닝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진짜 갑니다. 살아서 봐요.